어, 그냥 이렇게 끝내긴 또 아쉬우니까 제가 이벤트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피킹 치트키 패턴 구동사 백 온라인 강의를 출시했습니다. 원어민들이 가장 많이 쓰는 패턴 백 개, 그리고 구동사 백 개를 엄선을 해서 꾹꾹 눌러 담은 강의입니다. 간단하게 구성 설명드리자면 패턴 강의, 구동사 강의로 나뉩니다. 패턴 강의에서는 처음에 제가 상황극을 보여드릴게요. 제가 직접 연기를 하거든요. 그것도 은근히 재밌을 겁니다. 그 다음에 그와 관련된 예문들을 다 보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원어민 발음 들으시면서 여러분은 직접 발음하면서 따라해보는 트레이닝 타임 시간을 가질 거예요.
만나본 적 있는 걸까요? 자, 그는 만나본 그렇죠. 우리 원어민 발음 들으면서 두 번씩 따라 말해볼게요. Have you ever met him?
그 다음에 이제 구동사 강의에서는 왜 이 구동사가 이런 의미를 가지게 되는지를 제가 자세히 먼저 설명을 드리고, 그 다음에 이와 관련된 예문들 많이 설명드리고 원어민 발음 들으면서 직접 따라 말해보는 트레이닝 타임 시간을 가질 겁니다. 그리고 패턴 구동사를 조합을 해가지고 또 한 번 새로운 문장을 만드는 데까지 갈 거예요. 뭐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안 외워질 수가 없죠. 아, 그리고 어, 그냥 이렇게 끝내긴 또 아쉬우니까 제가 이벤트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 댓글창에 응원 댓글 달아주시면 딱 다섯 분만 추천을 해서 스피킹 치트키 교재를 직접 보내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어, 다들 응원 댓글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